그럼 다음 거! 짠! 이거는 뭔지 아세요? 짠! 이거는 뭔지 아세요? 제가 요즘 액세서리를 안 해서 원래 귀걸이도 막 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있고 반지도 되게 주렁주렁 하고 다녔었는데 귀걸이도 다 빼고 팔찌도 다 뺐는데 눈에 보이더라고요. 짠! 트래블 매뉴얼이라는 브랜드인가봐요. 트래블 매뉴얼에서 목걸이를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가격이 저렴했어요. 만 구천 얼마였어요. 만 구천팔백 원인가? 만 구천 원이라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신기한 게 왜 이건 따로 와? 아, 이건 태그이야? 음. 반품 신청서가, 반품 신청서가 이렇게 태그처럼 돼서 따로 오고 조금 무겁네요. 빈티지한 느낌은 아니었어. 이렇게 생긴 스톤 목걸이입니다. 지금 옷에는 너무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어? 얘는 잠금이 안 되네. 아, 이게 길어서 그냥 이렇게 쓸 수 있는 목걸이인가 봐요. 머리가 커서 들어가려나? 음, 들어가는구나. 음, 이렇게. 아니야, 안 돼. 이렇게 생긴 목걸이고, 어, 체인은 약간 골드인데, 음, 밝은 골드? 완전 막 금색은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로즈 골드까지도 아니고 antique gold 느낌인 것 같아요. antique gold의 느낌에 이렇게 조한석 펜던트가 달려 있습니다. 해볼게요. 짜잔! 이렇게 그냥 티셔츠에 이렇게 포인트로 딱 하면은 길이도 딱 길어서 좋은 것 같아요. 맨날 옛날에 한창 체인 목걸이 유행할 때는 약간 이 기장이었잖아요. 그때는 이 기장이었는데 이거 보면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어떻게 입어도 조금 저는 안 어울렸어요. 이 기장이. 저는 이 기장이 잘 안 어울렸는데 차라리 이게 그냥 여름에 내추럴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박스요, 박스. 발란트라는 브랜드고요. 발란트라고 맞나? 음, 발란트라는 브랜드. 짠! 짠! 딱 제가 찾던 나시가 왔습니다. 제가 한 이, 삼 년 전에 이런 나시를 한번 구매를 했어요. 너무 잘 입었어요. 너무 잘 입고 딱 이런 핏에 이렇게 약간 어깨선 넓고 캐주얼하게 길게 떨어지는 핏의 나시였는데 너무 잘 입었는데 몇 번 빠니까 아무래도 여름에 자주 빨잖아요. 자주 빠니까 금방 망가지더라고요. 근데 딱 이런 게 지금 보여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컬러는 화이트랑 블랙도 있었어요. 얘는 목이랑, 목이랑 가슴은 이렇게 해리 처리한다고 하는데 이를 둘러가지고 마무리를 했어요. 이거는 그런 티셔츠에서 보이는 시보리 타입이 아니고 얘는 런닝에 많이 쓰이는 런닝에서 보이는 타입인데 이게 조금 넓게 파져가지고 예쁘게 떨어지면 되게 시크한 느낌이 나거든요. 무심한 듯 시크하게 런닝 입은 느낌을 낼 때 좋은 나시인 것 같아요. 얘도 입어보겠습니다.
가장 제일 어떻게 보면은 호불호가 있는 딱 그런 착장인 것 같아요. 호불호가 가장 심하게 나뉠 수 있는 착장인 것 같고, 긴 타입의 민소매 티셔츠를 엄청 다들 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예 그냥 여기 이렇게 헤어밴드도, 헤어밴드도 썼고요. 되게 편안하지만 이렇게 스타일리시하게 같이 매칭을 해봤고, 여기에 포인트는 이 형광 네온 이스케이프입니다. 나이키 이스케이프. 짜자잔! 이거는 에스에스에프 샵에서 구매를 했어요. 에스에스에프 샵에서 구매를 했는데 매장에서 수령할 수 있도록 제가 신청을 했습니다. 아일랜드 슬리퍼의 슬리퍼예요. 아일랜드 슬리퍼의 슬리퍼고 디자인이 조금 신기하게 생겨서 배송을 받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하지? 해가지고 제가 이건 매장 수령으로 했어요. 매장 가서 받아보고 신어보고 하려고 그렇게 했습니다. 주문한 샌들이 왔다고 해서 지금 일단 픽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픽업을 하고 올게요. 일단 지금 몰골이 좀 말이 안 되지만. 아, 내 눈! 아, 내... 어, 맞습니다. 짜잔. 예비군 전투복을 입고 가서 거기서 막 뭐 꺼내서 보여주세요, 신어볼게요 하기에는 너무 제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냥 받아왔습니다. 짜잔, 짜잔, 짠, 음, 짠. 이렇게 생긴 가죽 슬리퍼입니다. 제가 여름에 샌들 신는 걸 되게 좋아해서 진짜 컬러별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브랜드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런 진한 갈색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아일랜드 슬리퍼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쪼리 타입의 디자인을 제일 많이들 신는 것 같고, 이렇게 넣으면은 엄지발가락이 여기 이렇게 들어가고 엄지발가락이 들어가고 발등을 이렇게 덮어주는 타입의, 위는 가죽이에요. 위는 완전 이렇게 통가죽이고 이렇게 바닥면은 스웨이드로 되어 있습니다. 신어볼게요. 아까 입은 바지는 카키색 바지였고, 제가 원래 평소에 발이 이백칠십인데 조금 딱 맞다고 해야 되나? 아슬아슬하게 딱 맞죠? 근데 이게 오 단위가 없어서 그 다음은 바로 이백팔십이에요. 실제 색상은 지금 카메라보다 조금 더 어둡고, 이렇게 긴 바지에 딱 이렇게 위쪽을 살짝 덮어서 신으면 캐주얼하고 시크하게 잘 신을 것 같습니다. 옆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오만 컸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여기 앞이 조금 더 나오고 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눈으로 보면은 크게 안 어색한데 이렇게 이미지로 봤을 때 조금 작아 보이는 느낌이 있네요. 제가 한남동 살다 보니까 꼼데가르송을 너무 많이 지나다녀요. 그 앞으로 너무 많이 지나다니는데 거기 일 층에 오른쪽에 보면은 편집 매장 나이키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꼼데가르송 백에 넣어줍니다.
짜잔. 두 번째 친구 충동 구매를 해버렸어요. 두 가지 충동 구매를 해버렸습니다. 집에 와서 바로 해볼게요, 언박싱을. 하나, 둘, 두 개가 다 같은 라인인 것 같아요. 열어서 보시면 디자인이 같은 라인이었고, 근데 패키지가 하나는 이렇게 무지개 박스가, 무지개 박스에 이렇게 나이키, 하나는 그냥 일반 나이키 박스에 들어있습니다. 이거부터 열어볼게요. 박스가 이렇게 음, 짠, 짠, 짜자잔, 짠. 이겁니다, 이거. 여러분, 이거도 이거 요즘 이름 뭐지 이게? 테일윈드, 테일윈드인가봐요. 테일윈드 요즘에 많이 신으시잖아요. 처음 보는 디자인이더라고요. 안에 보시면은 얘가 얘는 몸통이 이렇게 메쉬예요. mesh고 swoosh까지 메쉬에 프린트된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살 수밖에 없었던 킬링 포인트가 있어요. 킬링 포인트는 짜자잔, 나이키 레인보우 너무 예쁘잖아요. 얘는 바로 정말 살만했어요. 너무 귀엽잖아. 제가 봄에 사서 계속 신고 있는 나이키 운동화가 있는데 평소에 운동화를 잘 안 신다가 운동화 신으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계속 진짜 신었어요. 일주일에 세 번씩, 네 번씩 신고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딱 얘가 보였어요. 너무 예쁜 테일윈드입니다. 무조건 샀어야 됐어요, 이건 진짜. 그리고 하나 더 있죠. 이건 제 건 아니고 같이 사면서 옆에 나란히 있었는데 선물로 주려고 샀어요. 열어봐도 되나? 짜잔, 짠, 짠. 무지개가 되어 있는 나이키 샌들이에요. 무지개 swoosh가 되어 있는 샌들이고, 날개 없네. 또 같은 그런 콜라보인가 봐요. 여기에 아까 보면은 그 테일윈드 박스에 있었던 사인이 되어 있네요. 솔직히 무슨 브랜드, 무슨 디자이너랑 콜라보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지나가다 너무 귀여워서 구매했기 때문에. 얘는 사이즈가 제 발보다 작아서 안 들어갈 것 같고, 넣어볼까? 안 들어가네요. 이거는 어차피 선물용이기 때문에. 음. 오. 떼도 돼. 됐습니다. 바닥에도 이렇게 메시지랑 컬러가 이렇게 빨주노초 파남보 들어있어요. 혀도 핑크죠. 짠! 이제 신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뒤에 이렇게 레인보우 포인트가 있고, 지금 저는 맨발에 신었어요. 맨발에 신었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발가락이 보이죠? 여름에 그냥 이렇게 신어도 될 것 같아요. 요즘 나온 신발들이 다 이렇게 맨발에 신을 수 있게 나오더라고요. 아직 제가 여름에 진짜 맨발로 뭔가 신발을 신어본 적은 없는데 올해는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옆면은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 앞, 위, 그리고 뒷모습입니다. 너무 귀엽죠? 그래서 오늘은 충동구매 했어요를 찍어봤습니다. 충동구매를 아홉 가지 했어요. 아홉 가지. 앞으로도 오늘은 시리즈로 여러 가지를 해볼 생각이에요. 오늘은 충동구매했다. 오늘은 뭘 했다. 이런 식으로 오늘은 시리즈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저의 오늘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